네.
이것보다는 내려갔는데 더 내려가지 않잖아요. 그렇죠?
으이구. 우와.
그러니까 우리의 움직임이, 그러니까 아까 우리 이렇게 해도 되죠. 그러니까 못 들 것 같은데 그랬잖아요.
우와. 우와.
이렇게 해놓고
우와.
뭐 이렇게 한다고 문제될 거 없잖아요. 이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내가 유리한 어떤
으이구. 으이구. 아이고.
낮춰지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상대가 오면 그것을 예, 요, 그만큼만 내려도, 그래서 지켜보고만 있어. 이건 잡아 당겼죠.
네네네.
내가 당겨서 가는 게 아니라고요. 움직임들은 전부 다
우와.
잘했는데 의도가 없었어요.
예.
물러서기만 했죠. 이거랑 똑같아요.
예.
물러서기만 하면
음.
이렇게 되죠.
우.
예.
이구.
팔을 결국 이렇게 벨 거예요. 지금 안 그러면 바로 벨 거예요. 벨 거예요. 벨 거예요. 벨 수 있는
우.
훈련이에요.
우와.
이렇게 배도 되죠.
우이구, 이구.
이렇게 배도 되죠. 한 번 더 해볼게요.
아, 자, 형님.
지금 마, 마무리를 이렇게 하잖아요.
네.
마무리를 온몸으로 해보세요. 우리의 중심, 이것도 낮아졌는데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사실은 이렇게 하다 보면 자꾸 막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아, 끝까지 중심을 향해서 배는 자체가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안 나가도 돼요. 예. 이 움직 몸을 같이.